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적벽의 구독자님이신 처음처럼 회장님께 드리는 긴급 축하 영상입니다. 다른 구독자님들께서도 이기는 경마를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동문제를 푸시면 적벽이 경마 오 단 인정하겠습니다. 동경주는 총 십사 두가 출주했고요. 종합주 오 대 인기마는 육 번, 사 번, 십사 번, 칠 번, 팔 번, 복병마는 삼 번, 십일 번, 오 번, 구 번, 이 번, 히든은 일 번, 십 번, 십이 번, 십삼 번 네 마리가 있었습니다. 동경주의 깜빡이는 육 번, 사 번 사 점 일 배가 있었고요. 육 번마는 열한 개 예상지에서 사 번마는 세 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습니다. 동경주는 육 번마와 사 번마 강축 두 마리가 편성된 경주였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마음속에 구매표 세 칸을 그리시고 축을 찾아서 십사 두의 마필을 적절히 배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경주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 어제 토요일 십사 두가 출주했던 서울 오경주였습니다. 동경주를 그동안 적벽이 구독자님들과 소통해온 방식대로 축을 찾아서 구매표 세 칸을 먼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을 보겠습니다. 십사 두가 출주했는데 일 번, 십 번, 십이 번, 십삼 번 중에서 히든의 축을 살짝 고민해 볼 수 있는 마필은 십 번마가 있습니다. 칠십팔 점 이 배. 그러나 적벽이 매번 말씀드리지만 십사 두일 때는 오십 배 언저리의 마필, 오십 배 언저리의 배당을 보이는 마필을 적벽은 선호하는데요. 칠십팔 점 이 배도 정의 복병의 축이 없다면 고려해 볼 만은 한데 좀 높습니다. 그래서 복병으로 가겠습니다. 복병에 삼 번, 십일 번, 오 번, 구 번, 이 번 있는데 복병의 축으로 고민해 볼 마필이 삼 번과 십일 번이 있습니다. 십사 두가 출주했기 때문에 대편성입니다. 그러면 삼 번, 십일 번 중에 적벽은 그래도 더 많이 팔리고 있는 십일 번이 복병의 축으로는 가장 좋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액면에 보겠습니다. 액면에는 배당 가치가 좋은 마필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적벽은 동경주를 구매표 첫 번째 칸에 십일 번을 놓고 구매표 두 번째 칸에 칠 번, 팔 번, 삼 번, 오 번, 구 번, 이 번, 일 번, 십 번, 십이 번, 구매표 세 번째 칸에 육 번, 사 번, 십사 번, 음, 강축으로 육 번, 사 번에 더, 한 마리 더 팔리고 있는 십사 번까지 묶어서 어, 적벽은 추리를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뭐 적벽은 육 번을 또 삭제 처리하게 됐고, 자, 여기서 우리 처음처럼 회장님께서 과감하게 삼복도 아니고 삼쌍을 공략하셨습니다. 그래서 적벽이 여기에 공부의 요소가 많다고 생각을 해서 우리 긴급 축하 영상을 우리 회장님께 전부터 삼쌍을 공략하신 건지 적벽과 함께 공부하면서 삼쌍이라고 하는 승식에도 도전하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적벽이 볼 때 십사 번, 일착한 십사 번을 구매표 첫 번째 칸에 놓으셨다는 점에 대해서 적벽이 대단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공부해 볼 지점이 조금 있습니다. 자, 제가 히든의 축으로 거론할 수 있는 마필 한 마리는 십 번마, 결과적으로 오착을 했습니다. 칠십팔 점 이 배를 보이고 있었던. 그런데 이제 십사 두 출주였지만 배당이 히든의 축으로 가져가기에는 조금 높았습니다. 자, 복병에 보겠습니다. 복병에 삼 번과 십일 번이 있는데 적벽이 축으로 놓았던 십일 번이 결과적으로 삼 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처음처럼 회장님께서 축으로 놓은 십사 번마가 십사 두 출주에서 일 착을 했습니다. 일 착을 정확히 맞춘 거예요. 십사 두 출주에서. 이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처음처럼 회장님만의 자기만의 축, 축 잡는 방법, 또 마번조합하는 방법이 계신 건데, 이거는요, 적벽이 매번 말씀드리지만 어, 자기에 맞는, 자기가 고안해낸 자기만의 축 잡는 방법, 방법 마번조합하는 방법이 정답이다. 적, 적벽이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은 참고사항만, 어, 참고만 하시라는 거지, 적벽이 이, 말씀드리는 내용이 정답이다 이런 말씀을 결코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회장님께서 추리해 놓으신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이 마번조합도 아주 깔끔합니다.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이에서 여덟 구멍인데 삼쌍승식이 이백십육 점 육 배, 여기서 이제 만 원씩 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팔만 원이 배팅돼서 백육십구만 이천 원을 환수받았다고 지금 댓글을 주셨습니다. 아, 그래서 적벽도 이렇게 동경주에서 삼복승식은 뭐 이십육 점 삼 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뭐 그래도 여덟 구멍 들어갔으니까 이십육, 이십육 점 삼 배 나왔으면 남았겠죠. 삼복승식도. 그러나 동경주에서 십사 번을 머리로 놓으시고 삼쌍승식을 공략하셨다는 점에 대해서 적벽은, 야, 우리 회장님 대단하시다.
어, 지금 현재 한국마사에서 제공되고 있는 승식이 일곱 개인데 그 일곱 개 승식에서 삼쌍승식을 공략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구멍당 만 원씩 이렇게 이백십육 점 육 배를 삼쌍승식을 공략해서 적중해 내신다. 아, 경마 고수이면 틀림이 없고요. 자, 여기서 적벽이 이제 회장님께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것이 있다면, 제가 지금 이제 히든의 축에 십 번만은 축으로 가져가기는 살짝 곤란하지만, 복병의 축을 보면 십사 두가 출주했을 때 삼 번과 십일 번 같은 경우는 축으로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지난 일 년 반 동안 적벽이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만약에 제가 처음처럼 회장님 곁에 있었다면 십사 번이 동 십사 두 편성에서 강축 머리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다면 적벽은 틀림없이 십사 번, 십일 번 복연을 샀을 겁니다. 십사 번, 십일 번이나 십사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복승식, 쌍승식도 살 수 있고요. 그 부분이 약간 좀 꺼림칙하다면 복연은 삼 창 내에 두 마리만 들어오면 되는 거기 때문에 십사 번, 십일 번 같은 경우 동경주에서 복연승식 배당률이 십오 점 사 배였는데 이게 이제 복승식 배당보다도 높고요. 음, 쌍승식 십팔 점 사 배하고 뭐 비슷, 비슷한데요. 그래서 이제 적벽이 우리 그 처음처럼 회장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히든의 축, 복병의 축도 계속해서 공부하시다 보면 이렇게 이제 단통으로 복연, 어떤 때는 복승, 쌍승식도 두 마리 맞추는 게임도 가능하시다, 이런 말씀 참고로 드리고요. 어쨌든 적벽은 동경주 십사 두가 편성된 대편성에서 비록 액면에 있는 인기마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확히 일착축을 쌈쌍, 어, 삼쌍축을 로 십사 번을 놓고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이로 여덟 구멍으로 공략하신 처음처럼 회장님의 마력은 경마 오 단은 충분히 에, 넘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향후에 동경주에서 사실은 이제 적벽의 경우에는 육 번이 이착한 육 번이 빠졌다면 십사 번, 십일 번, 구 번이 들어왔다면 삼복승식 배당이 천사백칠십삼 점 일 배였거든요. 그래서 배당이 이렇게 요 언저리에 많이 있다. 그러니까 복연도 고민해 보시고 십사 번, 십일 번, 구 번 같은 경우는 천사백칠십삼 점 일 배도 삼복승식 육 번이 만약 빠졌다면 음, 일 착, 이 착, 삼 착, 사 착, 오 착 안에 십 번이 오 착을 하게 됐고요. 뭐 요런, 음, 음, 경주 결과가 도출된 부분에서 참고로, 어, 몇 가지 또 공부가 될까 싶어서 우리 처음처럼 회장님과 이제 다른 구독자님들께도 말씀드려 봅니다. 여튼 우리 처음처럼 회장님께서 이렇게 이제 적벽도 잘 해내지 못하는 삼쌍승식을 이렇게 축을 정확히 맞춰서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이 여덟 구멍으로 깔끔한 마번조합, 깔끔한 축선정, 대단하시다는 말씀, 또 거듭거듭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혹여 오늘도 마장에 나가실 것 같은데 나가시게 된다면 오늘도 행운의 여신이 함께 하셔서 어, 큰 물고기 한 마리 또 잡으시기를, 그래서 운전은 음, 또 형수님께서 하시기를, 매번 이제 마장에 나가셔서 나가실 때 형수님과 같이 나가시고, 어, 지시는 분이 아마 운전을 하고 오시는 것 같아요. 전에는 우리 회장님께서 매번 운전을 하셨는데 근래에는 우리 회장님께서 계속 승자가 되시는 것 같아요. 어, 거듭거듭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어, 여튼 오늘도 행운의 여신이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어, 더 나은 공부 재료를 찾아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